안녕하세요. 희망을 찾고 계시는 여러분. 두통이 있어서 하루하루가 괴로우신 분들 많이 있으시죠? 제발 두통만 없었으면 살겠구나 하시는 분도 참 많이 있으세요. 특히 요새는 현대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. 그 스트레스 때문에 편두통 참 괴로운 부분이에요. 이 두통, 괴로운 통증들이 머리로 쏟아져서 목을 들지도 못하는 이런 분들도 많이 있으셨는데, 이런 분들을 위해서 두통에 좋은 혈자리 운동법 함께 해보시겠습니다. 특히 두통에 좋은 혈자리 운동법은 손가락 끝으로까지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어깨가 결리거나 엘보가 있으신 분들 굉장히 특효가 있고, 머리에 아주 명확하게 순환이 잘 될 수 있으니 두뇌 회전이라던가 일의 능률이 확 올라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함께 끝까지 따라해 보세요. 뒷목에는 우리 혈자리가 몇 개가 있어요. 특히 이제 눌러보세요. 아 하면 이 예풍이라고 하는 곳이 이렇게 턱 관절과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요. 이 예풍에 우리 아주 좋은 문문칩 해바라기를 이 예풍에다가 한번 이렇게 마사지 하면서 아, 아 하시면 이 예풍이라고 하는 곳은 움직여져요. 골이 깊게 파이면서 움직여지는 이곳이 예풍혈인데, 이 해바라기나 아니면 이 작은 칩으로 이렇게 눌러서 예풍 자리를 누르시고 음, 따라서 해보셔도 돼요. 저는 이 해바라기로 하겠습니다. 해바라기로 누르면서 머리가 당기고 계시는 분들, 자, 머리가 앞이 아프거나 뒤가 아프고 옆이 아파도 정수리가 아파도 이렇게 따라 하시면 확 사라지니까 예풍을 누르시고 각도에 맞춰서 목을 길게 당겨주시는 거예요. 목을 당겨주시는데 이 뒷목에 목갈비근이라고 하는 어, 힘줄이 쫙 잡히는 그곳이 앞으로 당겨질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예풍혈자리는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서 당겨주세요. 조금 더 다른 각도로. 자, 뻣뻣하게 느껴지는 곳이 있습니다. 완골 자리가 느껴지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완골이 조금 더 뻣뻣하게 느껴지신 분은 해바라기를 좀 옮겨서 당겨주세요. 천주 자리도 당기면서 마사지를 해주세요.
자, 제가 돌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아문 자리도 있습니다. 아문 자리도 당겨주세요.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폐로 산소가 깊게 내려갈 수 있도록, 꼬리뼈를 타고 산소가 발끝으로 갈 수 있도록 아문을 마사지 해주고 고개는 길게 땅으로 쭉 잡아당겨 주세요. 자, 바로 하시고 다시 반대 손으로 각도를 이렇게 더 깊게 눌러서 당겨주시고 천주 자리를 마사지 해줍니다. 두통이 있는 분들, 치매가 오거나 뇌질환이 오거나 편두통이 있거나 이런 분들 뇌로 가는 산소가 가득 머리로 가기 때문에 매우 빠르게 좋아집니다. 자, 또 바로 하시고, 자, 대추혈이 지금 뻣뻣하게 굳어 계신 분들도 계세요. 자, 해바라기로 대추혈을 잡고 여기 목에 구부렸을 때 폭 튀어나온 곳이 있죠. 이곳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서 손은 한쪽 손은 잡아 당겨주세요. 그리고 마사지 해주세요. 어깨는 바로 펴시고 어깨를 이렇게 펴고 당겨주세요. 이렇게 움츠러들면 안 되겠죠? 자, 이런 칩이 없다면 음, 이런 괄사를 이용해도 좋으세요. 자, 얘를 이 괄사로 목 뒤를 꽉 눌러주세요. 누르고 당겨주세요. 살짝 각도를 변형해서 다시 눌러주세요. 자, 바로 하시고 다시 또 반대편 길게 쭉쭉 늘려준다 생각하시면서 눌러주세요. 바로 이번에는 이 승모근에 이 골짜기가 있습니다. 그 자리를 잡고 다시 늘려주세요. 아까보다 처음 할 때보다 조금 더 길게 늘어나는 근육을 느껴지실 거예요. 목의 근육이 쭉 길게 늘어난다. 저 끝에서 나의 목을, 나의 머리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길게 늘려주세요.
살짝 각도도 변형하셔서 내가 눌렀을 때 통증이 특별히 있는 곳은 더 길게 깊게 눌러주시는 거예요. 자, 두 손을 깍지 끼고 다시 깊게 늘려주세요. 어깨는 쭉 펴시는 거예요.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 나의 목을 계속 늘려주면 이 목에 있는 주름도 사라질 수 있답니다. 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혈자리가 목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만큼 목은 음, 머리로 올라가는 관문이에요. 그래서 이 목만 보더라도 우리의 허리의 상태를 알 수 있고, 목을 보더라도 손목, 발목의 형태를 알 수 있답니다. 이 목이 굉장히 중요하고 길목을 통해서 머리로 가는 혈이 충분하게 순환이 될 수 있도록, 동맥, 정맥이 잘 원활히 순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매일매일 스스로 관리해 보세요. 여러분들의 말끔한 머리, 개운한 머리로 하루하루를 즐겁게 지내실 수 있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